이거 맞았어 이러면 이거 범위 뭐 씨시하냐 이거? 맞아 이거 범위? 범위 맞아? 미 x 뭐야 이 자르반 지미친 미치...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일단 훈련 모드로 한번 가보자 뭐 일단 잠깐만요 한번 보자 자르반 뭐 버그가 지금 어떻게 됐다길래 지금 그럼 존나게하겠네 기다려봐 훈련 모드 어딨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와, 와 이거 어깨빵 나게. 와. 어, 뭐 한정 싫어요? 아까리님 카트님 감사합니다. 더정. 판정감사님. 아, 아 지금 안 해요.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판정 미쳤는데? 서로 아, 봐. 여기다가도 이렇게 뛰어. 뭐야? 아 이거 미쳤는데 지금 무조건 내어버린데? 야쏘라 스 써도 되겠는데, 이러면? 와, 이거 미쳤네. 아, 딜은 안들어가겠는 근데 어깨빵만 나게도 에어본이 일단, 와, 오케이. 와, 근데 딜은 제대로 맞춰야 돼. 이거 대박이다. 한번 가보자. 한번 실전에서 한번 써볼게요. 미쳤네. 어, 자르면 존나 재밌겠네, 갑자기. 저러면 해야지. 아니, 왜냐면 이퀴저 에어본 맞추는 게 빡셌거든, 자르반이. 야, 자쏘 스 조합 지이겠다 지금. 이거, 무빙해도 못 피해. 그니까, 러 이거, 지금, 그냥, EQ는 무조건 맞는다 보면 돼. 상대가, 무빙 치고 있어. 그냥, 그 거기다가 쏘면은 맞아요. 오케이? 원리건 감당해. 지금, 만약에 상대가 뒷무, 뒷무빙 치고 있어. 근데 걔 맞추고 싶어. 뒷무빙 치는 대로 갈겨. 그럼 걔, 에어보는 돼. 오케이? 오케이. 그, 그 느낌이야, 지금. 저거 좀별문데 원석이 왜 내절하지? 왜 내절하지? 일단 역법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역법이면 이거까지 먹고 이 캠프하고 그아갈때 이블린 조지는돼 안 했지, 애들 안 했을 걸 이거 백퍼풀 캠프 할 거야. 빨리 좀 해줘. 리얼이 안 보이긴 하거든요. 되게 멋있어. 좀만 더 얘기해봐. 우리 쪽왔네 와드 했나 보다 아까 무기 정리정 아까 어 와드 여기 아, 미리 박았나 보네. 아는거안보이 어, 는데. 뭐야? 이거는 이큐 범위 볼게요. 이큐 범위 한번 볼게요. 이거 에어본 무조건 에어본. 방금은 맞을만 하긴 했는데 무조건 이런 판정에서 무조건 에어본이야. 이큐풀도 잘 들어가네. 뭔가. 잘되네 범이 지린다니까 이거 지금 자르반 개사기야 이블인데 저기 있어? 이거 맞았어 이러면 이거 범위 뭐 씨발 아 이거? 맞아 이거 범위? 범위 맞아? 미치지 뭐야 이 자르반 지금 미치 미쳤는데 이거? 일러 나오기 위험하죠 아니 옛날 자르반보다 판정 지금 이게 범위 3배라니까 지금 롤백하기 전에 빨리 꿀깝시다 지금 미쳤다 이건 내서포을 받은 님 100개 감사합니다 더어 바대야 빨리 엘리스 버리고 자르바네 아 우리 또 바드가 우리 100개 또 땡큐 아주 달달하고요풀 빠졌고 풀 빠진 거 같고 풀 빠졌고 아 아, 씨, 여기서 대기치고 있다고 이걸? 아, 아니, W 이렇게 쓰면 잡 잡히잖아. 이 아, 템. 네. 아, 네. 빨리 밀어주자 잘못 갔다가 다 뒤지는 각이긴 한데 무조건, 이거 에어본 무조건 걸리네 무조건 걸려 무조건 빨리 빨리 이렇게 찔러도 에다 이거 치면아 의지를 꺾으려는 자누구 맞는데요 이거? 방금은 안 맞았어 방금은 에어블이 안 되네? 무조건 될줄 알았는데 뒤로 도망가서.. 아 뒤로.. 뒤로 도, 도망가서 그런가? 아.. 그럼 뒤로.. 아야만 6안 되면 잡을만한데. 이거 되고 6 되면은. 여기 다이아 1이야. 1. 어 여러분들이 범위가 뭐 사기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훈련보드 가서 한번 해보고 오세요. <목소리> 이것, 이게 어긋된다고 방금 거. 망터으면다 잡았겠다. 방금 이게 된다고? 이 범위가? 원래 안 되는 거긴데 저거. 범위 여다가 아, 방금 근데 이블린을 타겟팅했어야 되는데 라칸이 맞아가지고 이거 이블린 대가리쳤으면 잡을 만했는데. 둘이 겹쳐있어갖고 내가 2블리 칠라 했는데 라카니 맞았네? 어가 이럴때 이럴때 들어가서 막아야지 집0 계속 뽑아야지 쓰니까 그러니까 이제 까치는 거거든요. 이블린 어디지? 이블린 주포 타운도 조금 탑이 있네. 피 나가요, 이럴 어, 타, 피 나가시는데? 이럴님 간다, 되시겠어? 오이? 아니, 자르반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EQ 범위도 돼갖고 자르반 써야겠다. 존나 꿀잼이네? 님들 자르반 하세요, 자르반. 너무 재밌다. 이게 소리도 경쾌해요. 뭐야? 나왜롱소우 샀지? 아, 어, 이걸 잘못 썼네. 템을 어허, 이거잘못나 네, 님들아, 내일 롤토체스 몇 시에 나와요? 나 내일 일찍 일어 나와서 롤토체스 조져하겠다 계속 드디어 본색에서 할수 있다니, 믿겨지지가 않는 걸. 오늘은 뭐다 좋은 날이 이게 띄어진다고 이런게 저런거 원래 에어본 절대 안되는 각이거든? 야 궁있어가지고 자야한테 궁쓰면 저거 씹혀 자는이차를 빼지 말고 여기서 이날좀 조심해야 되거든? 여기 노리고 있을 것 같은데 그다 있었구나. 까비. 얘 노플이긴 해. 까비. 아, 이거 했으면 안 됐는데. 이거 EQ 범위 보여주려고 내가 이거 EQ 범위, 주, 불, EQ 범위를 보여주려고 내가 들어갔어. 어, 아. 근데 이거 그냥 에어본이 지금 다 들어가요. 어떻게 EQ를 뭐 요렇게 요리 써도 쫄리 써도 다 들어가. 미친 거 같아. 보고, 뭐, 이게 악용이야. <laughs> 대가 무슨 악용을 했어요. <laughs> 정당하게 잘 쓰고. 아니, 지금 자르반 미쳤네. 왜 이렇게 좋아? 어, 오른쪽에 방금 옆에도 맞았잖아. 방금 봤지? 어 자르만 지금 솔랭에서 1티어인데 이러면 아 이거 왜안 봐주냐 이쪽? 다 잡는 거긴데 이거, 나이스 어제 너 제약킬 아니어서 이런 무머지태 해도 돼, 괜찮아. 무머지도 않았어. 이런 거 해야 돼. 아유데 아, 방금 안 죽고. 이 Q에다가 Q 한번더 꽂았으면 됐는데 이거 내가 판단 잘못했다, 못했어 방금 이 꽂은 데에다가 Q 두번쓸수 있거든 음, 느낌 좋은 나 없었지 저러고 이어 맞아, 맞아, 쥐어 거든요어 맞아, 쥐어 없네 쥐100% 어, 쥐어 이나 노리겠는데? 오늘은 삶을 맞아, 좋은 날아 쥐어 이런 게 기창이 다 된단 말이에요. 기창 판정이 지금 다 에어본이야. 그 근처에만 하면은. Q 풀하면 대신 딜이 안 들어가는데, 그, EQ도 사이드에 맞으면 딜은 안 들어가. 이거 봐봐, 봐본 것도 이거 에어븐 내는 거 보세요. 범은. 와, 근데 지금 자르반 미쳤다. 물론 내가 잘하기도 해. 어, 내가 정글을 잘한다. 잘하는데 자르반 지리네, 이거. Wow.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up